안녕하세요. 오늘은 2024년 3월 5일입니다. 화요일이고요. 제가 오늘도 서울을 나가야 돼서 이런 시간에 걷고 가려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식사동 기온은 영상 3, 4도이고요. 지금은 6시 50분입니다. 제가 한 40여 분 걷고 내려오겠습니다. 날씨는 흐렸습니다. 그래서 일출 시간이 가까운데도 날이 잘 밝지를 않았네요. 벌써 가로등은 소등이 됐고요. 날씨가 진짜 흐렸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Ready go! 한 바퀴씩은 다 돌아주고. 네 번째 길. 여기는 세 번째 길. <clears throat> 이렇게 내려가서 여기가 두 번째 길. 여기가 한 바퀴 돌아주고 여기는 소나무를 중심으로 길이 늘리느라고 첫 번째 길, 여기는 언덕입니다. 한 75도 정도 되는 75도 될 것 같아. <clears throat> 여기가 첫 번째 길. 여기서 연결해서 <clears throat> 다섯 번째 길, 제일 긴 길. 밟히는 게 많네. 양말을 신었는데도 지압이 어제 쓸었을 것 같은데. 제가 어제 저에게 맨발 걷기 동영상을 보내주신 남양주의 요양원에 들어가서 계시던 집사님께 카톡 문안을 드렸는데 어제 거기서 퇴원을 하셨답니다. 그래서 다시금 구례로 올라오셨답니다. 축하를 드립니다. 위암 가벼운 시술을 하시고 좋아지셨는데 갑자기 무리가 돼가지고 일을 좀 늦게 시작을 하셨어야 되는데 일찍 시작하신 바람에 그게 부담이 돼서 다시 요양병원에 들어가셨다가 이 겨울을 나시고 어제 두레로 다시금 오셨다고 합니다. 이제 두레에서 봄이 되면 꿀을 채취하는 일을 하시는데 그 일들을 계속 하실 수 있게 되어서 감사드립니다. 전국을 누비시면서 꽃피는 지역을 따라서 다니시면서 꿀을 채취하시는 분이십니다. 이제 다시금 봄이 돌아와서 그 일들을 하시게 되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또 저희 성가대도 남자분들이 필요하다 그러는데 어제 제가 남자분을 한 분 손잡고 오시라 말씀을 드렸는데 다른 분은 아닐지라도 본인이 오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는 부지런히 걷고 또 서울을 나가서 친구들을 잠깐 만나고 들어오겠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못 나갔고 지난번 한번 나가서 이번에 또 나가게 됩니다. 한 친구는 말레이시아에 또 여행을 갔고 많지 않은 식구지만 5명이 저희 여학교 동창들이지만 열심히 만나는 친구들입니다. 제가 몇 해를 못 나갔었지만 저희 남편 말 그렇게 못 나갔는데도 붙여주시는 것이 친구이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맞습니다. 맨손 체조팀 분들이 한 분 한 분 올라오시고 있습니다. 이분들이 겨울철에 7시 반쯤 만나셨는데 다시금 7시로 환원하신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부터는 가능하면 이른 시간에 운동을 하는 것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7시로 또 환원하셨나 보네.
예?
시간을 조금 또 일찍 하시나 보네.
예.
예.
너무 애쓰세요. 그거
아이고, 애쓰는 거 없어요. 너무 열심히 하시네.
아니 저는 뭐 할 수 없이 아프니까 어쩔 수 없이 조금 그냥 하시는 거지만 그렇지도 않으신 분들이 그냥 매일 하시는 게 그게 보통 일이 아니신 것 같아요.
예. 아, 그래요? <laughs> 예.
예. 그리고 서로 서로 두들려 주시고 이게 굉장히 좋은 거더라고요. 저는 스트레칭을 잘 못해요. 근데 스트레칭이잖아, 그게 전부.
예. 예.
그러니까 건강이 굉장히 좋아지실 것 같아요.
아이고, 감사해요. <laughs> 예.
최고세요. 그거 벌써 땀이. 오늘은 패딩을 입고 나왔더니 어제 낮에는 제가 패딩을 안 입고 나왔었는데 패딩을 입고 나왔더니 벌써 땀이 솔금솔금 솔금 패딩 속에서 나고 있습니다. 보폭은 일정하게, 속도도 일정하게, 호흡도 정확하게 하는 것이 브레인, 뇌 연구하시는 분들이 이야기하는 맨발 걷기 방법입니다. 그래야지 뇌가 혼선이 오지를 않는답니다. 일정한 시간과 일정한 자세로 하는 것을 안정대의 뇌가 느껴서 그러한 자세로 해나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뇌의 기능이고 활동이라고 합니다. 요즘은 뇌과학이 발달해서 우리 몸에 움직이는 모든 부분들을 뇌가 감지해서 움직일 수 있게 한다는 그런 원리를 따라서 굉장히 다양한 방법으로 운동도 접근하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맞춤 트레이닝을 해주는 프로그램이 저렴한 금액으로 고지가 됐기 때문에 제가 또 그것을 신청을 했습니다. 직접 트레이너가 전화해서 권고하기도 했지만 저도 참석하고자 생각은 했습니다.
그래서 송금하고 등록을 해 놓았습니다. 월요일 시간을 활용해서 저녁 8시 하는 거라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신청을 해 놓았습니다. 조선 피플, 저이스 피플, 조선 피플 말이 되는구나. 지금 올라온 지 한 50분 되어 가는데요. 몸에서는 땀이 줄줄 흐르고 있는데요. 발바닥은 차졌습니다. 한 30분 이후 이전까지는 괜찮았었는데 그 이후에 계속 걸으니까 발바닥이 차졌는데요. 특히 아픈 발가락 쪽이 더 심하게 느껴집니다. 아직까지 성취가 못한 것 같습니다. 제가 약간 두껍게 신었어야 되는데 얄폭한 양말로 신고 걸었더니 왼쪽 새끼 발가락이 심하게 느껴집니다.
이제는 제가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뒤늦게도 올라오. 아, 발이 엄청 시렵네. 손도 시려워지고. 이제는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